누가 저에게 트레이딩으로 매번 수익을 낼 수 있냐고 물어보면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네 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물론 매일 매달 수익을 볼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이 통계를 연 단위로 끊는다면 저는 매년마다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제가 이렇게 호언장담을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엄청난 스킬, 특별한 매매법이 아닌 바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잘 활용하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알에스아이가 과매도면 매수, 저항선을 터치하면 매도, 이딴 개소리 말고 진짜 효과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 트레이딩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면 다른 유튜버들이랑 똑같죠. 근데 이거 아무도 얘기 안 해줄 거예요. 제대로 아는 분들이 없거든요. 먼저 인증은 필수겠죠. 저는 근 육 년간 풀타임 데이 트레이더로 활동 중에 있고요. 자본금 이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현재는 각각 계좌를 총합하면 총 사십일억을 운용 중에 있습니다. 추가로 바이빗, 빙엑스, 비트겟, 메인 삼 사 거래소에서 개최하는 트레이딩 대회에서 일 등, 번외로 키움증권 선물옵션 리그를 삼 등을 기록했습니다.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 이 시장에 워낙 가짜 정보가 많다 보니 신뢰를 드리기 위해 간략히 인증을 해봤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배우게 될 트레이딩 시스템의 핵심 세팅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시드 정하기입니다. 두 번째는 목표 금액 설정, 세 번째는 매매전략 구축, 네 번째는 손익비, 다섯 번째는 알 규정하기입니다. 만약 여기서 단 하나라도 빼먹고 트레이딩을 한다면 높은 승률, 차트분석, 구력 상관없이 절대 돈을 벌 수 없는 구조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즉 필수로 아셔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은 아마 이 세팅을 안 하고 계실 겁니다. 다들 승률 좋은 매매법만 쫓기 바쁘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열의 아홉이 시장에서 도태되는 근본적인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괜찮습니다. 이를 역설적으로 본다면 이 핵심 개념은 알게 될 경우 상위 십 퍼센트의 트레이더가 될 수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니까요. 그럼 이 단계별 방법을 아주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먼저 트레이딩은 가용할 수 있는 시드를 정하고 내가 얼마를 벌 것인가에 대한 목표를 짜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시드 비중 조절 없이 대부분 무지성으로 매매를 하곤 하죠. 하지만 트레이딩은 시드 백만 원일 때와 천만 원일 때 해야 할 플레이가 명백히 다릅니다. 즉, 시드별 매매 전략을 다르게 구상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A라는 사람은 시드가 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럼 일 년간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목표로 준다고 하면 목표를 달성 시 삼천만 원의 순수익을 얻게 되죠. 반면 B라는 사람은 시드가 백만 원밖에 없습니다. B는 A와 같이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목표로 준다고 하면 순수익이 삼백만 원밖에 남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B는 천 퍼센트의 수익률을 목표로 두고 천만 원을 벌기로 해요. 당연한 얘기지만 시드가 높아질수록 리스크가 낮은 매매를, 시드가 낮아짐에 따라 더 공격적인 매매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A와 B가 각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시드별 시스템을 구체화해 볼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내용입니다. 먼저 A는 천만 원으로 삼천만 원, 즉 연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내야 합니다. 그럼 이걸 월 단위로 쪼갰을 때 월 십이 퍼센트씩 십이 개월간 복리로 불려가면 삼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죠. 자, 그러면 장기 목표는 연 삼백 퍼센트지만 단기 목표는 월 십이 퍼센트를 내야 한다는 시스템이 짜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B는 백만 원으로 천만 원, 즉 연 천 퍼센트의 수익을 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월 단위로 쪼갰을 때 월 이십이 퍼센트씩 십이 개월간 불려가면 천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B는 장기 목표는 연 천 퍼센트, 단기 목표는 월 이십이 퍼센트를 내야 하는 시스템이 짜여지게 되죠. 이렇게 목표 수익률을 월 단위로 구체화하는 것만으로도 내가 어떤 플레이를 해야 할지 그 윤곽이 정해집니다. 먼저 A는 비교적 안정적인 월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스윙 트레이딩이라는 큰 틀이 나옵니다. 반면 B는 월 이십이 퍼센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스윙 트레이딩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단타 매매를 병행해야 하는 방향이 정해지죠. 그리고 이 월별 목표 수익률을 달성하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려면 각 전략의 특징, 장단점, 필수적인 접근 방식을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먼저 스윙 트레이딩은 파동과 추세를 타고 며칠간 길게 들고 가며 수익을 내는 매매입니다. 승률은 낮더라도 먹을 때 크게 먹는 시스템인 거죠. 즉, 손익비 일 대 이 이상이 나와지는 자리에서 진입을 할 수 있는 전략을 구상해야 합니다. 반대로 단타 트레이딩은 하루 혹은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끝내는 매매입니다. 짧게 짧게 잡고 먹는 승률을 높이는 시스템인 거죠. 즉, 손익비를 일 대 일 정도로 설정하여 짧게 먹을 수 있는 전략을 구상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시스템을 여러분이 직접 짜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내 현재 시드와 그에 맞는 목표 수익 설정, 그리고 이에 따른 스윙 매매를 할지 단타 매매를 할지 십 초간 시간을 드릴 테니 대략적으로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정리하셨나요? 그럼 대략적인 전략을 구상해 볼게요. 각각의 트레이딩 방식에 따른 전략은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근데 제가 해보지도 않고 몇 억을 벌 수 있네, 승률 팔십 퍼센트네 하면 그건 사기잖아요. 막말로 그럴싸하게 전략 소개하는 건 진짜 수백 번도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매매를 할 때 가장 효과적이었던 기초기술적 분석을 각각 알려드릴게요. 아, 그 전에 아셔야 할 건 무조건 시드가 작다고 단타, 시드가 높다고 스윙, 이렇게 구분 지을 필요는 없어요. 비중을 더 실어주는 것뿐이지 좋은 자리가 나오거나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트레이딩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많은 장에서는 스윙, 요즘 같은 횡보장에서는 단타 플레이를 주로 합니다. 그럼 각각 제 최근 매매 데이터를 토대로 진입 근거와 이에 따른 기술적 분석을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윙 트레이딩을 할 때는 전 레인지 매매라는 걸 자주 활용합니다. 쉽게 말하면 구간을 정해놓은 다음 매매를 진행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차트에선 제가 의미 있는 구간 세 곳을 만들었고 세 번의 포지션 진입으로 구천만 원을 가져간 거래였습니다. 매매를 복귀해보자면 제가 차트를 지켜봤을 땐 두 곳에서 추세가 반전된 상태였고 현재 횡보가 진행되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포인트가 의미 있는 곳이라 판단해서 선을 작도해 줬는데요. 첫 번째 포인트는 신규 숏포지션 진입자들의 스탑 로스, 즉 손절 주문이 몰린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자리가 세력이 개미들 손절을 터뜨릴 구간, 바로 스탑 헌팅 자리라 생각을 했어요. 쉽게 말해서 가격이 상승해서 이곳에 도달하게 된다면 세력이 물량을 흡수하고 숏 포지션을 잡아 떨어뜨릴 곳이라는 거죠. 즉, 이곳을 아주 중요한 저항 라인으로 체크를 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에선 신규 롱 포지션 진입자들의 스탑 로스, 즉 손절 주문이 몰린 자리로 파악했습니다. 이 역시 가격이 하락해 이곳에 도달한다면 세력이 손절을 터뜨릴 구간 스탑 헌팅 자리라 예측을 한 거죠. 즉, 이 자리에서는 세력이 롱 포지션을 잡고 가격을 올릴 중요한 지지라인으로 체크를 했습니다. 이후 비트코인은 가격이 팔십팔 케이까지 하락하며 지지라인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이때다 싶어 손절 이 퍼센트, 익절 사 퍼센트로 손익비 일 대 일을 설정하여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하죠. 진입 이후 비트코인은 구십일 점 오 케이까지 상승했고 원화로 삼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이후에 가격은 조정을 거치며 큰 반등을 보이고 이전에 작도해준 저항 라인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럼 세력이 스탑 헌팅을 하고 가격이 떨어질 확률이 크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바로 전과 같이 손절 이 퍼센트, 익절 사 퍼센트를 설정하고 숏 포지션에 진입을 해줬습니다. 다행히 익절이 잘 나와줬고 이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작도한 지지라인에서 일 대 이 손익비로 롱 포지션에 진입해서 익절로 마무리했습니다. 단순한 지지저항 매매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 레인지 매매는 속성이 아예 달라요. 보통 지지선에 그릴 때는 단순히 세 번 이상 반등이 나와준 자리, 세 번 이상 하락이 나와준 자리, 이 정도 수준의 라인을 그려주죠. 근데 기대했던 지지나 저항 반응이 나와주지 않고 힘없이 뚫리는 경우가 많아서 손실을 빈번히 보게 되는데요. 하지만 레인지 매매는 지지 저항을 작도해줄 때 진짜 의미 있는 포인트에만 그려주고 바로 반응이 올 수 있는 자리에만 포지션에 진입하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매매 시스템의 뼈대가 되는 게 바로 아이씨티 트레이딩, 쉽게 말해 세력의 흔적을 쫓는 매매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현재 제가 주로 다루고 있는 전략인데 자세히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카페에 들어오셔서 무료로 교육 수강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둘러보세요. 그리고 앞으로 제 채널에서도 밀도 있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단타 매매 전략입니다. 일단 단타 차트에서는 가격 데이터가 쌓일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인 지지와 저항의 원리를 대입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예측하려면 직관적인 추세 파악을 해야 하죠. 제가 빠르게 진입하고 가장 효율적으로 빠져나올 수 있게 하는 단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기법이고 실제로 승률이 좋은 매매 방법이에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차트에 대문자 N을 그려보는 겁니다. 이 N을 그림으로써 단기 추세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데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격은 상승하다가 반전되며 다시 가격이 전 고점까지 반등한다면 N 차트가 완성됩니다. 하지만 가격은 패턴을 완성시키지 못하며 N의 저점을 아래로 깨버리게 되죠. 저는 이때 단기 하락으로 판단하고 숏 포지션에 진입을 합니다. 빠르게 거래를 종료하기 위해 손절은 전고점, 익절은 손익비 일 대 일로 세팅을 합니다. 이어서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이번엔 가격이 상승하다가 반전되며 다시 전고점까지 반등했습니다. 그럼 M 패턴이 완성됩니다. 이후 가격은 돌파되며 이때 롱 포지션에 저는 진입하게 됩니다. 손절은 전저점, 그리고 익절은 손익비 일 대 일로 세팅을 합니다.
굉장히 쉽죠? 쉽다고 해서 분석의 신뢰도가 낮아지는 거 아니냐고요? 절대 아니에요. 방금 보신 차트는 영상 녹화 기준 십이월 십구일 현재 실시간 차트로 대입한 결과입니다. 즉, 과거 데이터에 잘 맞는 부분만 가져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이후 두 번의 N패턴 거래를 마치고 다음 세 번의 타점 모두 성공적인 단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건 이를 증명하는 제 실제 매매 데이터입니다. 단타는 이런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빠른 추세 판단, 그리고 칼 같은 손절과 익절, 이런 셋업을 구축하고 본인에게 맞는 전략을 구상하고 실행한다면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외에도 효과적인 기술적 분석들은 더 있습니다. 당연히 전부 알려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산발적으로 지식의 양을 늘리는 것보다 먼저 이 방법들의 베이스로 깔고 각종 도구들을 하나씩 추가해서 매매를 해보는 게 좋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슬슬 자신만의 아이덴티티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내가 잘하는 장세를 알 수 있게 되고 잘하는 매매를 뚜렷하게 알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거대파의 연습을 했을 때 자기 객관화가 잘 되는 레벨에서 이제 심화 과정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본인에게 맞는 전략을 구상하고 실행한다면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적 분석을 아무리 완벽하게 익혀도 돈을 무조건 벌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 시장에는 정답이라는 게 없으니까요. 심지어 수십억을 굴리는 유명한 트레이더들마저도 서로 주장하는 전략이 천차만별입니다. 즉, 기술적 분석은 절대적이지 않고 상대적이기 때문에 변수가 많고 예측이 틀릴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이들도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필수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예요. 사실 트레이딩으로 돈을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하지만 이런 얘기는 아마 지겹도록 들어보셨을 건데요. 손절을 잘해라, 원칙을 정해라 이런 건 너무 형태적인 거고 결국 중요한 건 이걸 어떻게 시스템화 하냐거든요. 이 방법을 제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 정도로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일단 리스크 관리라는 게 사실 별게 없습니다. 그냥 내가 얼마만큼 잃을지를 미리 정해놓는 것 뿐이죠. 우리가 유일하게 트레이딩에서 예측할 수 있는 영역은 얼마를 벌지가 아닌 얼마를 잃을지, 즉 손실 제한을 정해주는 것 뿐이니까요. 그럼 이 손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제한해야 할까요? 바로 R이라는 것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R이란 단위매매에서 내가 감수할 수 있는 최대 손실액을 말하는데요. 보편적으로 전체 시드의 이 퍼센트를 규정합니다. 예를 들어 내 시드가 천만 원일 경우 한 번 포지션 진입 시 이십만 원의 손실이 발생할 구간에서 거래를 종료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이 퍼센트만큼 포지션에 진입하는 게 아니라요. 그만큼 손실을 허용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렇게 R을 규정하고 열 번의 연속의 손실을 경험해도 계좌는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잔고가 유지됩니다. 즉 연속적인 손실이 발생해도 그 리스크의 영향력이 굉장히 적어지는 거죠. 자, 그런데 이 R의 규모, 즉 손실 제한율을 이 퍼센트로 무조건 규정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내 승률, 매매 전략, 손익비에 맞는 최적의 R을 유연하게 설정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거든요. 이건 승률과 손익비에 맞는 최적의 R 조건표입니다.
가로는 손익비, 세로는 승률을 나타내고 있죠. 예를 들어 내가 일 대 이 손익비 매매를 했을 때 승률이 오십 퍼센트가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 손실 제한, 즉 R을 이 점 오 퍼센트로 규정하면 되는 거고요. 일 대 삼의 손익비 매매를 했을 때 승률이 오십 퍼센트가 나온다고 하면 R을 삼 점 오 퍼센트로 규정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내 조건에 맞는 R을 규정했을 때 손실과 수익을 연속적으로 반복해서 장기로 이어질 경우 확률적으로 수익은 우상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나에게 맞는 장세 혹은 불장 같은 시기를 맞이할 경우 계좌는 비약적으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한 근거를 대보라고 하면 수도 없이 이야기할 수 있지만 딱 한마디로 정리할게요. 전문적인 트레이더라며 이 시스템을 무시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이분들이 아무 이유 없이 이러진 않겠죠. 귀찮아서 혹은 한 방을 노리고 싶어서 합리화할 명분을 만들지 마세요. 그냥 생각 말고 하시길 바랍니다. 이 근거는 제 뇌피셜이 아닌 실제 선물시장 업계 표준으로 불리는 씨엠이 그룹에서 교육하는 내용의 일부를 설명해 드린 거예요. 정말 이 정도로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이해가 안 가셨으면 영상을 두세 번 돌려보시고요. 이해가 되셨다면 바로 이대로 트레이딩을 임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의 모든 내용을 복귀해보면 먼저 내 시드별 목표 수익을 설정 후 그에 맞는 전략을 구체화한 뒤 손익비 매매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그 매매 데이터를 토대로 R에 규정하여 손실을 제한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을 구체적으로 시스템화할 수 있게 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매매일지 작성인데요. 하루하루 매매 데이터를 쌓고 그 장기 데이터를 복귀하며 나에게 맞는 기술적 분석을 구성하고 R을 규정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야 비로소 정확한 트레이딩 시스템이 구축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누차 강조드리지만 중요한 건 시스템입니다. 내가 하루 얼마를 더 버는지 얼마나 승률이 좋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반복적으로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트레이딩으로 돈을 버는 본질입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이 정도의 과정을 제대로 학습하고 트레이딩에 뛰어드신 분들은 절대 깡통을 차지 않아요. 이건 아래 링크를 통해 제 카페에 들어와서 이 과정을 먼저 습득하신 분들을 보시면 납득이 가실 겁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간단한 교육 수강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제 카페에 들어와 편하게 둘러보세요.